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유벤투스가 이적 관련 비리로 인해 승점 15점이 차감되는 엄청난 중징계를 받으면서 나락행 열차를 탔고, 이에 토트넘 핫스퍼의 풋볼 디렉터인 파비오 파라티치 또한 이탈리아 내에서 2년 6개월 동안의 자격 정지를 받게 되었는데, 이번에는 유벤투스에서 이적해온 토트넘 핫스퍼의 핵심 선수들인 로드리고 벤탄쿠르, 데얀 클루셉스키 이 두 명의 선수가 무려 한 달 동안의 징계를 받을 수도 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토트넘 핫스퍼는 지난 시즌 안토니오 콘테 감독 부임 전까지만 하더라도 누누 산투 감독 체제에서 리그 9위까지 추락하는 엄청난 부진에 빠지면서 안토니오 콘테 감독을 선임했고, 콘테 감독 선임 이후에도 사실 드라마틱한 변화는 가져오지 못하면서 여전히 힘든 시즌을 보내고 있었지만 로드리고 벤탄쿠르, 데얀 클루셉스키 이 두 명의 선수가 영입된 뒤에는 완전히 팀이 탈바꿈되면서 거의 기적과도 같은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이뤄냈었습니다. 아무래도 중원에서 밸런스를 잡아주는 로드리고 벤탄쿠르와 공격의 활로를 열어주는 데얀 클루셉스키 이 두 명의 선수가 모두 팀에서 너무나도 중요한 역할을 맡는 선수들이고, 활약 자체도 기존의 선수들보다 더욱 뛰어난 부분이 분명하게 드러날 정도였기 때문에 이 두 선수의 존재감은 현재 토트넘 핫스퍼에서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실제로 벤탄쿠르와 클루셉스키 이 두 명의 선수가 최근 부상으로 인해 전력에서 이탈했을 때 토트넘 핫스퍼는 매우 답답한 경기를 펼쳤고, 이미 핵심이 되어버린 이 선수들이 없는 체제에서의 토트넘은 정말 상상조차도 하기 싫을 정도라고 할 수 있는데, 전 유벤투스 출신 수비수 파울로 질리아니가 폭로한 사실에 의하면 토트넘 핫스퍼의 풋볼 디렉터 파비오 파라티치의 부정거래, 회계조작, 금융 범죄 사실이 드러났고, 관련된 선수들의 한 달 동안의 자격 정지가 발생할 수 있으며 데얀 클루셉스키, 로드리고 벤탄쿠르 이 두 명의 선수가 포함되어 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탈리아 세리아에서 유벤투스가 승점 15점을 감점하고 토트넘 핫스퍼의 파비오 파라티치 풋볼 디렉터가 2.5년 동안 축구계에서 정지될 수 있는 초기 판결 이후 프리즈마 스캔들로 인한 여파가 점점 더 커지고 있다. 그러나 일부 처벌에 대한 이 판독이 정확하다면 토트넘 핫스퍼 팬들은 훨씬 더 분노할 것이다. 유벤투스가 팬데믹 기간 동안 장부를 조작한 한 가지 방법은 구단을 돕기 위해 선수들이 일시적으로 급여를 초과할 것이라고 공개적으로 선언했지만 비공개로 급여를 지급하는 것이었다. 유벤투스 주장 조르지오 키엘리니는 기본적으로 이를 인정하고 팀의 단톡방에 모든 계획을 올렸고 선수들은 모두 불법적인 급여를 받아들였다. 이는 유벤투스가 공개적으로 거래되는 조직이기 때문에 중요하며 이러한 성격의 일을 추가 조사의 대상으로 삼게 되었다. 구단이 장부를 조작한 것이지만 돈을 받은 선수들에게도 문제가 생길 수도 있을 것으로 보인다. 이탈리아 언론인 파올로 질리아니는 계약을 수락한 모든 유벤투스 선수들이 30일 동안 축구를 중단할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다. 그리고 그것은 토트넘 핫스퍼의 핵심 선수들인 로드리고 벤탄쿠르와 데얀 클루셉스키를 포함한다. 물론 파라티치 단장은 2.5년 동안의 자격 정지를 받았지만 클루셉스키와 벤탄쿠르는 더 이상 유벤투스의 선수가 아니며 이것은 이탈리아 스포츠 법원의 판결이었다. 이것이 영국에서의 그들의 현재 상황과 토트넘 핫스퍼 멤버들에게도 적용이 될까? 아직은 알 수 없다. 법원이 빠르면 오는 3월부터 파라티치의 직무 정지를 축구 전반에 걸쳐 적용할 수 있도록 피파에 호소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 만약 그들이 그렇게 할 수 있다면 벤탄쿠르와 클루셉스키에 대해 이러한 혐의를 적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라면서 유벤투스의 키엘리니가 유벤투스 단톡방에서 선수들을 모아놓고 불법적인 급여를 지급하는 것에 대한 모의를 했었고 유벤투스에서는 합법적으로 허용되지 않은 급여를 지급하는 불법 비리를 저질렀으며 그로 인해 불법적인 급여를 지급하는 데 동의한 다수의 선수들이 한 달가량의 징계를 받을 수 있고 데얀 클루셉스키와 로드리고 벤탄쿠르가 징계를 받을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일단 밝혀진 선수 명단은 두 선수 외에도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곤살로 이가인, 잔루이지 부폰, 보누치, 콰드라도, 슈체즈니, 아르투르 멜루, 알렉스 산드루, 파울로 디발라 등 하나같이 스타 플레이어들이고 심지어 마우리지오 사리 감독까지도 명단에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물론 아직까지는 이러한 징계를 받을지 말지에 대해서도 루머와 소문 수준에 지나지 않지만 어떤 일이든 최악의 상황을 감안해서 대비를 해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토트넘에게는 아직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지만 참 더럽게 신경 쓰이고 찜찜한 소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러모로 유벤투스라는 구단 자체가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고 2006년 칼치오폴리 사태 때 강등 징계를 당하고도 아직까지 정신을 못 차린 이 썩어빠진 구단이 어떻게 이렇게 세계 최고의 클럽으로 군림할 수 있는지 정말 의아할 정도의 소식이었고 토트넘으로서는 정말 억울하지 않을 수가 없는 이번 소식이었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